뱃살 주스는 그 비싼 다이어트 약에서 못 보던 효과를 보실 거예요. 요요 현상은 있을 수가 없고요. 피부의 건강까지 더 좋아지는 효과. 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드디어 오늘 뱃살 주스를 들고 나왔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지난번 미백주스 효과를 너무들 많이 보셔서 뱃살 주스 <laughs> 언제 올라오냐고 제 인스타에까지 요청이 진짜 많았거든요. 본격적인 레시피에 앞서 이 질문 분명히 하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뱃살 주스를 보여드리면 지금까지 총 4가지의 주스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동안한그릇, 물광 주스, 미백 주스, 그리고 오늘 뱃살 주스까지. 이 4가지를 다 먹으면 너무 중복되는 재료가 생기니까 이 주스 2가지만 드세요. 낮에는 뱃살 주스, 저녁엔 미백 주스. 이렇게만 해도 4가지의 주스 효과를 거의 다 볼 수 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먹는 방법, 주의사항 같은 중요한 내용 다 놓쳐요. 영상 끝까지 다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미백 주스가 몸속 노폐물을 빼주고 피부를 환하게 해준다면 뱃살 주스는 뱃속 체지방을 배출해주면서 피부 물광 효과까지 줘요. 그냥 미백과 뱃살이라고 줄여서 얘기할게요. 대신 미백은 먹자마자 왜 즉각적인 효과가 오잖아요. 그런데 뱃살은 살이니만큼 꾸준히 먹어줘야 됩니다. 아시죠? 살은 만약 이렇게 쫙쫙 빠진다면 그건 100% 요요가 오거나 뭔가 몸에 무리가 있다는 뜻이에요. 저는 뱃살 주스 먹고 한 한 달쯤 됐을 때부터 효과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지방층이 얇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딱 붙는 옷 입을 때. 저도 원래 이거 뱃살 빼려고 먹기 시작했는데 피부가 덤으로 좋아졌어요. 아, 또 수다 너무 길었어. 궁금하시죠? 재료부터 알려드릴게요. 짜잔! 재료는 미백 주스보다 훨씬 간단해요. 믹서기도 필요 없고요. 미백엔 요거트가 베이스였다면 뱃살엔 아몬드 밀크가 베이스. 특정 브랜드 상관없이 마트에서 파는 아몬드 밀크 아무거나 되는데 뱃살 주스니까 무설탕인 제품으로 사야겠죠? 그 다음 보이차 가루 필요하고요. 원래 보이차는 중국산인 거 아시죠? 그리고 구기자 가루는 국산으로 사 먹어요. 먼저 쉐이커통에 아몬드 밀크를 시중에 파는 1회분 2팩 양 정도를 넣으세요. 양은 딱 안 맞춰도 돼요. 아몬드 하면 기름을 떠올려서 살찔 거라 생각하시는데 하루 권장량을 넘지 않으면 오히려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거든요. 아, 그리고 진짜 중요한 물광! 아몬드 비타민 E가 진짜 강력한 항산화제거든요. 피부 윤기, 탄력 이런 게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제 물광 효과도 거의 여기서 봐요. 원래는 아몬드를 껍질째 통으로 씹어먹는 게 제일 좋아요. 껍질에 또 영양소가 워낙 가득 있다 보니까. 피부 좋아지고픈 여성분들 아몬드 꼭 드세요. 꼭! 그 다음 보이차. 보이차 가루 사면 이런 스푼이 다 딸려와요. 이 작은 스푼이 1g이고요. 보통 2g을 넣어주는데 믹서기 사용 안 할 거면 좀 이렇게 흩뿌려서 넣어줘야 나중에 통을 쉐키쉐키 섞을 때 안 뭉쳐요. 이 보이차가 뱃살 빼는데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 갈산이란 성분 때문에. 이 성분이 식사 때 먹은 지방 흡수도 막고 또 쌓인 체지방도 배출해주거든요. 그래서 보이차는 식후에 먹는 게 효과가 좋아요. 대신 보이차로 살을 빼려면 하루에 30잔 이상을 먹어야 된다는데 이게 말이 돼요? 이 조그만 두 스푼이면 30잔 이상이 되거든요.
대신 결석 같은 부작용 걱정도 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 아몬드랑 보이차를 같이 먹는 거예요. 왜냐면 아몬드의 칼슘이 보이차의 부작용을 완화하는 또 시너지가 있거든요. 얘는 적정량만 지키면 되는데 뭐 카페인에 되게 민감하거나 위가 특별히 약한 분들이 아니라면 하루에 3, 4스푼까지 괜찮다 해요. 보이차 양은 사람마다 맞는 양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조금씩 테스트 해보면서 자기한테 맞는 하루 적정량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 구기자는 뱃살 주스의 부스터 역할. 구기자는 베타인 성분이 지방 축적을 억제해 체중 감량에 좋은 걸로 유명해요. 사실 해외 여배우들 사이에선 피부 좋아지는 걸로도 유명하고요. 항산화 효과도 너무 좋거든요. 믹서기 없이 이렇게 간단하게 흔들어 마시면 돼요. 참고로 한 번에 다 마시는 게 아니라 뒀다가 또 마시고 마시고 하다 보니까 먹을 때마다 조금 가루가 가라앉는 게 보일 거예요. 이거는 그냥 먹기 전에 또 이렇게 쓱쓱 흔들어주면 다시 녹아요. 그렇게 드시면 돼요. 자, 이제 시식 타임.
5, 4, 3.
여러분 잠시만요. 솔직히 뱃살은 미백처럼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맹물에 무설탕 두유 섞은 맛? 사실 전 이렇게도 잘 마셔요. 뭐 피부 좋아지고 뭐 몸에 예뻐진다면야 전 정말 돌도 씹어 먹을걸요. 단 맛이 있어야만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뭐든 꾸준히 먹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미백 주스 드시는 분들 프락토 올리고당 다 집에 있으시죠? 요걸 조금 넣으세요. 올리고당 칼로리가 설탕의 4분의 1이고 또 이 칼로리마저 잘 흡수가 안 돼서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하지만 잠깐! 난 이 칼로리조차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 얘 대신 스테비아를 조금 넣으세요. 스테비아 단맛이 설탕의 200-300배인데 칼로리가 0이거든요. 하루 한 스푼까지 괜찮다고 하지만 한 꼬집만 넣으세요. 안 그러면 너무 달아져요. 마트에도 파니까 꼭 칼로리가 중요하다면 스테비아도 방법이에요. 이제 중요한 먹는 법! 이 세 가지만 지키세요. 첫 번째, 밤보단 낮에. 요 보이차에 커피만큼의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아무래도 자기 직전에 먹는 건 좋지 않아요. 두 번째, 조금씩 나눠 마시기. 우리 미백은 한 번에 다 마시잖아요. 근데 이 뱃살은 식사 때 먹은 지방을 계속 배출해야 되기 때문에 밥 먹은 후에, 그러니까 하루 종일 조금씩 나눠서 마시는 게 제일 좋아요. 대신 밥 먹자마자 밖에 배부를 때 말고 어느 정도 소화되면 뭐 커피 대신 간식 대신, 저도 이거 한 통 타서 하루 종일 나눠 마시는데 커피를 좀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대신 과식하면 요거 흡수율이 되게 떨어져요. 식사량은 조금 조절하세요. 세 번째, 움직이기. 뻔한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병행하면서 이 주스를 먹으면 이 살을 빼는 성분들이 몸에 흡수가 잘 돼서 지방 분해 효과가 높아져요. 중간중간 낮에 스트레칭이라도 꼭 병행해보세요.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요요 없는 효과가 분명히 올 거예요. 대신 막 치킨 먹고 피자 먹고 폭식하면서 주스 하나만 돼 이러면 절대 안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살은 가만히 앉아서 먹는 걸로만 뺀다는 건 정말 말이 안 돼요. 만약에 되는 약이 있다면 그건 절대 몸에 무리를 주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정말 건강하게 예뻐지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부작용이나 요요 없이 오래 지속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성공 댓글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럼 전 다음번에 더, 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